수출이 발표될 텐데 이게 출렁임이 있다 하더라도 일시적인 거나 아니면은 일부 영향을 있을 정도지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말자. 좀 열어놓게 된다면 삼천 이상 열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트럼프 관세 정책, 미국, 유럽, 중국 경기 흐름 이런 거 지금 마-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한국 경제 수출은 더 나빠지지 않는 건가요?
조금 출렁임은 있겠죠.
네.
어, 관세 정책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를 봐야 되긴 할 텐데 일단은 삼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그렇게 나쁜 그림은 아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될 건 삼월 이십일까지 수출이 나왔는데 전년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이긴 해요. 근데 뭐 자동차나 이런 것들이 많이 빠졌고 미국이 많이 빠졌는데 다른 쪽들은 그렇게 충격이 크진 않거든요. 그리고 바-, 오히려 반도체는 플러스였고. 그래서 지금 볼 것은 미국이 좀 불안정하다 하더라도 반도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유럽 쪽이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삼월까지는 좀 양호한 모습들을 보여줬고, 산업을 보면 컴퓨터, 오엘이디, 핸드폰, 반도체, 바이오헬스, 디스플레이 이런 쪽들이 계속 좋아요.
네.
그리고 선박, 조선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좋고, 아세안 수출도 계속적으로 견조하고 이유 수출도 되게 조-, 견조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출렁임으로 인해서 수출 자체가 좀 흔들림은 있겠지만 수출이 막 망가지는 그림이 아닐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이 나타나게 된다면 전반적인 흐름에 있어서 저희는 반도체 어, 가격 엄청나게 튀었습니다. 음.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중국 이구환신에서 아이티 기기로까지, 어, 보조금 지급이 확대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고 있고, 반도체 수출은 삼월 이십일까지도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성장을 했어요. 이런 것들이 들어오고 있어서 저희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나타나면서 실적도 괜찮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실적을 보면은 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제가 전에도 보여드렸던 거긴 한데, 자, <laughs> 우리나라 실적은 똑같아요. 매 분기. 일 분기 서프라이즈, 이 분기 예상상회, 삼 분기 예상하회, 사 분기 쇼크. 일 분기 서프라이즈, 예상상회, 예상하회, 쇼크. 서프라이즈, 예상상회, 예상하회, 쇼크. 그 다음 뭐다? 서프라이즈다. 왜 이런 패턴이 반복되냐면 사 분기 실적 쇼크로 인해서 실적에 대한 눈높이가 막 낮아져요. 근데 앞서 보여드렸던 중국 경기 회복, 유럽 경기 turnaround, 선수요. 그러니까 사재기라고 하죠. 어, 관세가 오를 것 같으니까 미리 사놓자! 이런 수요. 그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최근 실적을 발표한 삼성전자 서프라이즈였어요. 예상치 상단보다 더 높게 나왔고, 엔솔도 서프라이즈, 엘지전자도 실적이 예상에 부합했고, 그래서 실적 초반이긴 하지만 실적을 발표한 기업들을 몇 개를 보면은 지금까지 예상치를 상회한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 서프라이즈가 한 사십칠 퍼센트, 어, 업종별로 보면 에너지, 디스플레이, 조선, 화학, 과-, 제약, 바이오, 바-, 반도체 뭐 이런 업종들이 있고, 실적이 예상보다 못하는 업종은 운송, 건설, 아이티, 가전밖에 없어요. 스물세 개 업종이 아직까지는 예상보다 좋은 그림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너무 걱정하지 말자라는 말씀 드리고 있고요.
그 결과 일 분기 이익 전망은 빠르게 육십 조를 회복했고, 그리고 다만 조금은 고민스러운 거는 어, 이십오 년 연간 이익 전망은 아직까지 낮아지고 있잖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시차를 두고 올라올 거예요. 왜냐면 일 분기 실적 시즌 어느 정도 지나면 연간 실적이나 분기 실적으로 상, 상향 조정할 수 있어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드리고 있고요. 일 분기 실적 발표한 기업들 보면 화학, 조선, 아이티 가전, 반도체, 제약바이오, 아이티 하드웨어, 상사자본재, 유틸리티 증권, 인터넷, 은행까지 실적이 되게 상향 조정되고 있고, 이쪽은 아직까지 불안정하긴 한데 어, 저희는 좋은 쪽들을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자, 지금은 실적에 대한 불안감들은 좀 진정되고 오히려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올라올 수 있는 구간이라서 어, 수출이 음, 이제 오월 일일 저희가 쉬니까 오월 일일 날 수출이 발표될 텐데, 이게 출렁임이 있다 하더라도 일시적인 거나 아니면은 일부 영향을 있을 정도지, 그리고 실적도 잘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말자. 펀더멘탈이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향후 그럼 코스피는요? 어디까지 열어놔도 되나요? 이제 좋아지나요?
오늘 다행히 이천오백오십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좀 반등을 하고 가고 있죠.
이천오백.
저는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사월 말 오월 초 정도까지는 이천육백 돌파 시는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다가 좀 쉰다 하더라도 좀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라왔거든요. 과열권에 와 있어서 좀 쉰다 하더라도 저는 한 오, 유월 달에는 이천칠백을 넘고 그 이후에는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이 과정에서 어떤 흐름이 나타났었냐면 되게 뒷빌로까지 들어왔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얘기 많이 하셨을 거예요. 피비알 영 점 팔 배. 이게 어느 정도 중요한 선이냐면 아이티 버블, 금융위기, 어, 코로나십구 때를 빼고는 다 지지력을 보여줬던데요. 보통 약속의 땅이라고 하는데 이번에도 이천삼백을 살짝 깼다가 반등을 하면서 지금 어느새 이천오백오십을 넘고 있죠. 어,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저희는 valuation이 정상화되는 것만으로도 이천칠백 선 초중반까지 갈 수 있고, 단기적으로 갈 수 있는 레벨은 이천육백 선 넘는 그림들 열어놓고 있어서 저희는 지금 어 이렇게 올라갔다 또 꺾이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 그러진 않을 거다. 일단 오, 유월까지 이천칠백오십 선까지는 열어놓을 수 있겠다 정도로 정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원래 상고하저를 올해 일 분기에 전망하셨는데 상저하고로 바뀌었다고 봐야 되나요?
네. 음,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일단은 요 그림 보여주신, 보여드리면 저희가 원래 예상했던 거는 여기서 여기까지 빠지지 않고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밀렸다가 또 올라갔다 밀렸다가 또 올라갔다 하반기 이렇게 내려올 거라고 봤는데, 이 하반기 조정이 여기에 세게 들어왔다라 본다면 이렇게 볼, 바뀔 수 있겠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저점에서 이십사 년 칠월 고점까지 형성됐던 큰 상승 추세를 되돌리는 조정이 나왔다. 이 중기 조정이 있은 뒤에는 또 하나의 상승이 나올 텐데 이게 되게 셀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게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냐, 이거는 최소 목표치입니다. 왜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첫 번째 상승, 두 번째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요, 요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최소한 첫 번째 상승만큼 가요. 그리고 통상적으로는 일 점 육일팔 배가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이번 이천이백팔십이 저점이라고 본다면 최소한 갈 수 있는 게 삼천사십오 정도고요. 어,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요 정도까지도 갈 수 있는 그림이다. 만약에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시장이 또 충격, 그러니까 여기서 이건 최악의 케이스를 말씀드린 건데, 이건 어떤 경우냐면 앞서 보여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씨디에스가 있잖아요. 미국 씨디에스가 날아가 버려서 시장이 쇼크를 받고 채권이 폭등을 하고, 그래서 부랴부랴 연준이 유동성 공급하고 금리 인하하고 이러면은 한번 충격은 있다 빠르게 올라갈 거는 해요.
네. 음. 네.
이, 이렇게 최악의 상황을 감안하더라도 이천구백까지는 간다 라고 보고 있어서 지금은 등락은 있고 엇갈림은 있겠지만 제가 당초 제시드렸던 삼천선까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지금은 오히려 올라갔다 떨어지는 것보다 일단은 조정받을 거 다 받았기 때문에 좀 더 큰 그림을 열어놓고 대응할 수 있는 구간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이제 또 한국에는 유월에 중요한 대선 시즌이죠.
네.
저희 김작가 티비에서 대선 특집 지금 준비하고 있고, 이주도 후보표는 이제 업로드됐고 나머지 부분도 준비하고 있는데, 어제 한국 지디피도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네.
내수 경기 회복은 좀 가능한가요?
일단은 없었던 추경이 들어왔죠. 음, 몇 년 동안 없었던 추경이 들어왔는데, 일단은 재난 대응이 삼 점 이조 원.
네.
근데 의미 있는 게 저 여기 보신 것처럼 통상 리스크 대응이 이조 천억, 에이아이 생태계 일조 팔천억, 반도체 경쟁력 제고 오천억, 그리고 소상공인 취약계층 지원이 사조 삼천억, 없었던 십이조 이천억이 좀 아쉬운 규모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저는 뭐 일단은 음, 시작됐다. 추경이나 예산 확대 재정은 시작됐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오월 달에 금리 인하할 겁니다. 그런 것들이 맞물리게 되면 중국이 유럽이 했던 것처럼 금리 인하와 경기 부양, 재정정책이 같이 맞물리는 구간으로 들어갈 수 있어서, 저희가 예상하기로는 지금 경제예측 불확실성 지수가 한국도 이렇게 높아졌어요.
음.
근데 이천십칠 년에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 새로운 정권에 대한 기대가 들어오면서 소비자 신뢰지수가 급반등을 했고요. 실질적인 소비도 좀 반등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들어서 소비 반등 징후가 나타나고 있고 실제 임금이 아직까지는 플러스이기 때문에 저희는 경기 회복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를 보면은 뭐 아이티 대형주들이 좀 좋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디죠? 소매유통 삼 개월 수익률이 팍 튀는 그림들을 보여줬어요. 소매유통, 필수 소비재, 소프트웨어, 소비 관련된, 쇼핑 관련된 종목들이 좀 움직였다는 것들도 경기 회복을 좀 예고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지금 대선 후보들 여러 언급들이 나올 텐데 경기 부양에 대한 얘기 계속 할 거예요. 그리고 이번엔 안 됐지만 더불어민주당이 추경안을 제시한 것들을 본다면은 민생 회복에 완전히 올인한 듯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오조 중에 이십삼조 오천억을 민생, 어, 경기 회복에 몰아넣고 있을 정도로 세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어서 경기 부양에 좀 초점을 맞춘 정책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대선 레이스 동안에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언급하게 된다면 소비는 심리거든요. 사람들이 심리가 돌아서고 그로 인한 실질 소득이 조금씩 소비가 좀 올라오는 그림들이 충분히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근데 외국인은 여전히 어. 매도하고 있던데 그 이유는?
오늘이 사월 이십오일인데 오늘 진짜 엄청 오랜만에 외국인 순매수했어요.
사월 이십오일이군요.
아, 힘들었습니다. 자, 근데 왜 이렇게 외국인이 파냐, 왜 이렇게 안 사냐? 아, 이거 때문인 것 같아요. 빨간색이 뭐냐면 달러 대비 원화 약세 강도예요. 이때가 계엄령 사태 때, 그리고 이게 쭉 치고 올라갔을 때가 정치적 리스크가 끝난다 끝난다 하면서 계속 연장되면서 사회적 불확실성이 되게 커졌고, 여기에 트럼프 관세 정책이 오면서 완전히 날아가 버렸거든요. 즉 외국인 입장에서는 한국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제대로 떨어져야지, 이제 꺾여 내려와야지 외국인 수급은 좀 돌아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때 항상 이게 꺾일 때 외국인 수급은 좋아졌기 때문에. 자, 그런데 오늘도 원달러환율이 좀 반등을 하긴 했는데, 저희는 원달러환율이 일단은 천사백 원을 깨면 외국인이 좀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은 환율 안정이 제일 급하다. 왜냐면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지금 달러 인덱스는 여기 있거든요. 여기 원달러환율만 여기 있어요. 너무 높아요. 상대적으로. 이게 확실하게 내려온다라는 그림이 나와야지, 음, 외국인 수급은 확실하게 들어오는 플로우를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연기금이 버텨주고 있는데 한국 수급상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그러면?
아, 다행인 거는 음, 최근 반등하는 과정에서도 연기금이 매수를 좀 더 강화해 나가면서 시장을 좀 버팀목을 만들어줬고, 외국인이 계속 팔긴 했죠.
네.
근데 이 급락할 때보다 매도 규모가 좀 그렇게 세진 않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의미 있는 거는 사월, 사월, 사월인데 사월 십오일부터 시장이 좀 반등을 해왔잖아요. 사월 십오일부터 선물을 샀어요. 지금 시장은 무슨 의미냐면 업종별 흐름이나 산업별 흐름에 따라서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외국인 시각에서 한국 시장은 사월 중순부터 싸다라는 인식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연기금은 좀 돌아오고 있고 계속적으로 들어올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연기금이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외국인이 연기금이 세게 사주거든요. 아마 꾸준히 매수를 할 겁니다. 그리고 불안정해질 때마다 매수 강도를 높여갈 거고. 왜 그러냐면 올해 연기금이 아, 한국 증시, 어, 국내 주식을 십사 점 구 퍼센트 목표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삼월 달까지 추정해보면 십일 점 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 한 삼 퍼센트 포인트가 또 벌어져 있어서 연기금을 꾸준히 사면서 시장의 안전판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정리를 드리면 연기금은 안전판 역할, 그리고 외국인은 팔면은 좀 흔들리겠는데 얘가 안전판 역할을 해주니까 좀 버텨줄 거고, 그 와중에 선물에서는 사월 중순부터 매수 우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멀지 않은 시점에, 어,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시장에 좀 더 긍정적인 수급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말씀하신 연기금과 외국인의 업종별 수급 상황에 어떤 변화가 좀 있을까요?
음, 일단은, 어, 밑에 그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가총액 대비 매수 강도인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냥 금액을 보면 시가총액 큰 애들이 다 앞에 있어요. 근데 시가총액 대비 매수 강도를 보면 진짜로 뭘 세게 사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조선을 엄청 세게 삽니다. 연기금. 그리고 소매유통, 앞서 말씀드렸죠. 소비가 좀 살아날 수 있다. 건설, 유틸리티, 방산이에요. 상사자본재, 화장품 의류, 기계, 필수소비재, 운송, 통신, 소프트웨어, 호텔 레저, 뭐죠?
음. 음.
다 내수주예요. 조선하고 기계 몇몇 개 업종들 빼고는 다 내수주고, 지금 아이티 하드웨어, 디스플레이, 에너지 이런 것들은 좀 팔고 있어요. 근데 이차 전지도 좀 사고 있고요. 화학, 자동차, 반도체도 사고는 있어요. 근데 지금은 전반적인 시장을 사고 있는데 연기금은, 근데 내수주를 좀 많이 사고 있다. 만약에 시장 상황이 좀 더 풀리게 되면 이쪽을 어, 아직까지 덜 샀던 애들 좀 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외국인은 소수 업종만 삽니다. 유틸리티, 통신, 필수소비재, 호텔 레저, 보험, 인터넷. 철저히 내수주만 사요. 방어주만 사요. 반면에 반도체, 자동차, 철강, 기계, 아이티 하드웨어는 굉장히 많이 팔고 있어요. 근데 어, 지금 흐름들을 보면은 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월 달에, 삼월 달에 샀거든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시장 상황이, 자동차도 삼월 달에 샀었고 철강도 이, 삼월 달에 샀었고, 시장 상황이 조금만 풀리면 저는 이쪽도 다시 매수 전환하면서 어, 수급적으로도 좀 풀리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은 내수주에 좀 수급이 쏠려 있다. 근데 좀 풀리게 되면은 지금 팔고 있는 애들 또는 연기금이 아직 세게 사지 않은 업종들을 좀 사는 그림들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단기 등락금이 있더라도 코스피 상승 level up 기대를 하신다면, 자, 어떤 업종에 주목해야 될까요?
일단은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관세 정책에 대한 불안감들이 정점을 통과했다라고 본다면 관세 리스크를 선반영한 애들이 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계속 말씀드렸던 게 중국, 유럽 경기가 좀 살아날 수 있다.
네.
non-유에스 모멘텀이 좀 올라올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미중 갈등이 고조되면 반사이익을 본다거나 아니면은 지금 이미 미국 정책 변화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들을 좀 해보면 이렇게 관세 리스크를 선반영한 건 반도체, 자동차, 이차 전지를 볼 수 있겠고요. 미중 갈등 반사이익은 제약바이오, 태양광, 이차전지, 조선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반도체를 끼워둘 수도 있고, 그리고 non-유에스 모멘텀 움직이면은 반도체, 이차전지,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소비 관련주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이러니하게 반도체랑 이차전지가 조금 여러 군데 좀 겹치고 있어요. 이차전지 아직까지 못 오르고 있지만 여러 가지 겹치고 있고, 여기에 제약바이오, 조선, 자동차, 중국 소비주들이 있는데, 제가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지만 실적 주도력, 실, 이익 개선 기여도와 이익 모멘텀이 같이 강한 애들 보면 반도체, 조선, 기계, 이차전지, 인터넷, 제약바이오, 중국 소비주고요. 그리고 요 그림 보시면은 중단기 가격 메리트, 그러니까 칠월 십일이 작년 고점이거든요. 그때 이후 수익률을 보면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아이티 하드웨어, 반도체, 철강, 자동차, 음. 에너지, 어, 단기 흐름도 그렇고, 반면에 실적 대비 저평가된 빨간색을 보시면 되는데, 실적 대비 저평가되는 애들을 보면 아이티, 가전, 반도체, 비철목재, 하드웨어, 제약바이오, 인터넷, 자동차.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큰 흐름, 그리고 이익 모멘텀과 이익 개선 기여도 최근 나타나고 있는 어, 실적 대비 저평가 업종, 그리고 실, 어, 낙폭과대 업종을 보면은 반도체, 자동차, 인터넷, 이차전지, 은행보험, 화장품, 의류 이런 쪽으로 좀 몰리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쪽을 좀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나씩 좀 섹터를 좀 쪼개서 들어가 보면 네. 반도체 여전히 좀 답답합니다. 근데 뭐 좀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나요?
맞아.
우리 뭐 국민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대형주들.
네. 일단은 전자는 많은 분들이 답답하실 수는 있어요.
네.
그런데 자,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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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고 고점도 조금씩 높아지고 있어요.
네. 요즘 얼만가요?
지금 오만 오천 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 답답하네요, 진짜.
<laughs> 근데 저는 아마 오, 유월 달 가면은 육만 원대 후반 정도까지 갈 수 있겠다. 육만 오천 원, 육만 칠천 원까지. 그랬다 좀 쉰다 하더라도 저희는 연말까지는 한 칠만 원대까지 갈 수 있는 그림들을 열어놓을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뭐 요즘 들어서는 뭐 메모리 반도체 좀 좋은 것도 있지만 또 스물스물 퀄테스트 통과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어서 한번 관심 있게 바라봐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 있고요. 닉스는 이십이만 원까지 갔던 게 십육만 원까지 갔다 좀 반등을 하고 있어요.
음.
저는 못해도 지금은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지금은 상승 전략을 충분히 열어놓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십이만까지 갔었는데 이십일만까지 갈 수 있다고요?
네, 일단은 그리고선
아, 근데 엔비디아가 가지 않으면 못 가는 거 아닌가요?
엔비디아도 지금 저희가 보기에는 음, 올해 연말에는 전고점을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네, 음, 근데 지금 닉스 같은 경우는 어, 에이아이 반도체도 있지만 일단은 낸드나 이런 쪽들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라서 음, 엔비디아랑 발은 맞춰갈 텐데 좀 상대적으로 좀 우위를 보여주는 그런 그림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이, 전고점. 네. 자, 가장 부진한 업종은 또 자동차 이 차 전지인데, 아, 요즘 어떻게 되나요? 뭐.
뭐 시장이 워낙 불안하니까 많은 분들이 배당주 추천해주세요 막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배당주 추천하면은 기아만 한 게 없다.
아, 현대차 우도 많이 나오죠?
팔 퍼센트입니다. 기아가. <laughs> 너무 충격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음, 자동차는 얼마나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rock bottom은 통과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천팔백 포인트를 넘어서면 천구백오십, 이천 포인트까지 갈 수 있으니까 지금은 못 오르면 배당, 오르면 thank you 이 구간까지 내려와 있다, 자동차는.
네.
그리고 이차전지는 지금 바닥에서 벅벅벅벅 기고 있어요. 굉장히 답답한 흐름이긴 한데 일단 실적이 사 분기까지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쇼크였거든요. 일 분기 때 좀 나아지지 않을까? 일 분기 때 조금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면 하반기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들을 살 수 있고, 또 하나는 non-유에스 전기차 판매의 팔십 퍼센트가 중국하고 유럽이거든요. 중국 유럽 경기가 살아나면 전기차 수요에 대한 불안감들도 좀 진정되고, 원자재 가격, 그러니까 이차전지 관련된 원자재들이 좀 올라와 주면서 이차전지 소재는 좀 봐야 된다. 그리고 미중 갈등이 고조되면 이차전지 소재에 대한 중국 의존도를 너무 낮추면서 한국에 대한 러브콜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차전지는 소재 쪽을 일단 바라보시고, 그러니까 전기차 수요가 얼만큼 올라오는지에 따라서 이차전지 세트업체도 바라보자 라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인터넷 제약바이오 섹터는요?
대표적인 성장주라고 할 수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내수주로 평가를 받으면서 좀 주목을 받고 있죠. 저는 인터넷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가 겹쳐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에이아이, 소비, 로봇 뭐 이런 게 다 엮여 있죠.
다 엮여 있어서 크게 오를 거라 생각했지만 에이아이 때 전혀 뭐 관련이 없는 기업처럼.
근데 보시면은 이때 어마어마한 상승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조정을 받으면서 깊이 내려오긴 했는데 저는 일 분기 실적 시즌 끝나면서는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valuation도 충분히 내려와 있고 실적 level up에 대한 기대감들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지금은 사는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undershooting이 나온 이후에 이 정도 레벨에서의 등락 이후 저는 다시 천 포인트를 넘어서는 그림으로 보고 있고요. 제약바이오도 많이 올랐다 다시 꺾였는데 좀 undershooting이 있긴 했지만 마지노선을 지키면서 다시금 전고점을 향해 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 어, 이천이백, 이천오백오십, 이천오백육십, 이천육백 포인트 돌파 시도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제약바이오도 여기 보시면은 앞서 보셨던 인터넷도 그렇고 제약바이오도 그렇고 실적이 확실하게 level up 되거든요, 올해. 이런 것들이 맞춰지고 있어서 대형 기업들을 한번 보시면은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에 위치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국내 중국 소비주들도 좀 움직이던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 중국 소비주 뭐 드라마틱하죠. 어, 화장품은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고점도 계속 높여가고 있습니다. 아마 음, 여기서 지금 좀 과열 양상을 보여주고 있어서 등락은 있겠지만 저는 여기서도 잘 잡으시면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갈 수 있는 룸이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섬유의복은 어마어마하게 빠졌었어요. 왜냐면은 미중 갈등 그리고 관세 정책이 최대 피해주다라고 평가받으면서 굉장히 많이 올랐다가 다 되돌려졌었는데 다시 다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마 여기서도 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고 전고점을 넘어서게 된다면 또 다른 그림이 열어질 수 있어서 중국 소비주들은 좀 지켜보셔야 되는 그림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또 하나 보실 것은 음식료. 음식료가 맞는지 싶을 정도로 되게 잘 가고 있는데 방어주 성격도 있고 수출주 성격도 있고 중국 소비가 살아나면 또 움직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동력이 있어서 굉장히 주목해서 보는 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또, 어, 요즘 많이 얘기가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엔터죠. 엔터, 미디어 엔터. 컨텐츠 산업을, 어, 여러 군데서 얘기를 하고 있죠. 대선 주자들도 계속 얘기를 할 겁니다. 한류 이런 얘기를 할 거고. 그리고 또 새로운 정부 들어오면은 중국과의 관계를 좀 풀어주게 돼서 하단령이 해지되는 거 아니야? 여기에다가 잠깐 말씀드렸던 이구환신 보조금도 여가 쪽, 서비스 산업 쪽으로 좀 확대되면 또 좋아지는 거 아니야?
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서 저는 엔터 쪽들도 한번 관심 있게 바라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유통. 이거는 뭐 중국 관련주는 꼭 아니다 하더라도 경기부양 정책들이 나오고 하게 된다면 전고점 돌파 시도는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리고 있고, 호텔 레저 같은 경우도 지금은 좀 반등했다 좀 쉬고 있는데 전고점 돌파 시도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소비주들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은 충분히 열려 있으니까 한번 관심을 갖고 바라보셔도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핫한 조선.
방산 더 가나요?
가겠죠, 가겠죠, <laughs> 가겠죠. 간, 갑니다. 근데 음, 요 방산인데요. 아, 단기적으로 좀 부담스러워요.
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제 시총 육 위까지 왔던데 삼성 우선주를 빼면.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고 저희는 계속적으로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유력 대선 후보들도 어, 방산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방산을 지원하는 지원책도 마련하고, 수출 위해 지원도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글로벌 전체적으로 국방비 지출이 늘어나고 되게 좋은 그림이에요. 근데 아, 여기서 바로 치고 가기보다는 좀 쉬었다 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서 잘 사신 분들은 계속 들고 가시면 돼요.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계속 좋아요. 근데 지금 새롭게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따라가기는 좀 부담스럽다. 오히려 밀릴 때마다 조금씩 더 사는 피라미딩 전략이라고 하죠. 지금 오 퍼센트 샀다면 밀리면 한 십 퍼센트 더 사고, 더 밀리면 이십 퍼센트 더 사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한때 가장 핫했던 전력기기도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움직이거든요. 무슨 말씀드리냐면 방산이 이렇게 간다는 게 아니라 어, 어마어마하게 너무 주목받았던 업종들이 일시적으로 조정받는 경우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어, 이때도 방산도 한번 출렁였다 치고 올라간 거고요. 그래서 이런 조정이 있을 때 비중을 늘리는 게 맞지, 지금 따라가서 사면은 조금은 단기적으로 좀 출렁임이 있지 않을까? 특히 고점은 높아졌는데 지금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나 이런 것들이 좀 약해지는 그림이라서 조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매매 전략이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조선은 또 날아갔습니다. 오늘 또 어마어마하게 날아갔는데 어, 아마 미국 국방부 장관이 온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급등을 했는데 이것도 좀 단기적으로 좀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조선하고 방산은 너무 뜨겁긴 한데 지금 이미 사신 분들은 그냥 두시면 뭐 전혀 상관없고 더 올라갈 거예요. 근데 지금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기다렸다, 아니면 좀 변동성을 좀 활용해서 모아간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한 투자 전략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금융주는 그러면 다시 예전의 영광을 좀 찾을 수 있을까요?
금융주는 좀 고민이 필요한 것 같아요. 뭐 잘 나왔어요. 어마어마하게 언더슈팅이었다가 급반등을 했거든요. 얘도 급반등을 했고, 근데 은행하고 보험도 조금 다르긴 한데 박스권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박스권. 만약에 은행이 여기서 더 치고 가면 구백오십 포인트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아마 요 박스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꺾인다? 그럼 요 박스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value 프로그램도 있고 배당도 많이 주고 자사주 매입도 안 했는데 왜 못 올라가요? 자, 이제 value 프로그램은 상수가 됐어요. 무슨 말씀 드리냐면 value 자사주 매입이나 배당 안 하면 주가가 무너지는 거지, 이걸 한다고 해서 주가가 오르기는 어려워.
이미 다 반영됐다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백 원 받던 사람이 이백 원 받고 싶어 하지 백 원 받는다고 계속 행복하진 않잖아요. 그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저는 은행은 여기, 여기까지 갈 수 있지만 지금은 박스권 매매를 보자. 보험은 은행보다 조금 못해요. 그래서 보험은 여기까지 갔다 또 요 박스권일 것 같아요. 레벨 다운된 박스권. 그래서 은행 보험은 욕심을 크게 내기보다는 박스권 매매에 집중을 하시고 좀 많이 올랐다 싶으면은 정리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유틸리티 통신도 방어주 성격으로 강한 모습인데 어떻게 보시나요?
와, 엄청나지 않나요?
엄청납니다. 일단 피피티 페이지 수가 엄청납니다. <laughs> 지금 벌써 백이 페이지까지 나왔습니다.
네, 백이십팔 왔죠.
지금 부장님의 방송하면서 처음으로 백 페이지 넘은 것 같은 느낌.
네. 이거 오랜만에 와서 오기도 하고 너무 이슈들이 많아서 그렇긴 하죠.
그러니까요.
자, 보시면은 여기까지 왔어요. 음, 유틸리티는 요즘 왜 오르냐면은 미국이 지적하는 비관세 장벽 중에 하나가 전기료예요. 전기료. 우리는 민영화돼서 비싼데 너네는 공영이니까 싸지 않냐? 그럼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겠죠. 민영화시키든지 전기료를 올려주든지. 그래서 지금 한전이나 이런 애들 막 움직이는 건데 좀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으니까 이 정도 쉬었다가 다시 갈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얘도 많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좀 쉬었다 가는 그림일 거고, 통신도 어 좀 쉬었다 갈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 밀렸을 때 좀 사는 게 맞지, 지금 따라가는 전략은 좀 부담스럽다 아, 정도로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전반적으로 업종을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은 많이 올라온 것은 따라가기는 좀 부담스럽다. 근데 궁극적으로는 더 올라갈 거다. 지금 많이 밀려있는 애들, 반도체, 이차전지, 인터넷, 제약바이오 이런 애들은 지금 가격대부터 모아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룸이 열릴 테니까 지금 선후관계의 문제지 시장이 나쁜 그림은 아닐 거다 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트럼프 관세, 국내 매크로 환경부터 글로벌 금융시장, 증시, 코스피 업종 흐름까지 살펴봤는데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꼭 마지막 투자 조언 한마디 주고 가신다면요.
뭐 일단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림이긴 한데 지금 다시 큰 그림이 열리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저희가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어, 사월 달에 충격이 워낙 크긴 했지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관세 정책 이제는 정점을 확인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관세 정책이 정점을 확인한 만큼 이제부터는 좀 완화적이고 협상을 하는 과정들로 들어가고 미국과 중국 간의 협상까지 이루어지게 된다면 저는 진짜로 좀 좋은 그림들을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관세 우려는 진정되는 가운데 관세로 인해서 경기부양 정책, 지준율이나 금리나 이런 것들이 좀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좀 더 좋은 큰 그림들을 그려놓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예상을 하니까요. 이번에 좀 등락이 있을 때 잘 모아놓으셨다면 짧게 보지 마시고 조금은 길게 보셔도 좋은 시장이 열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하반기 한국 증시 어디까지 갈 수 있다고요?
최소 이천구백.
최소 이천구백.
네, 좀 열어놓게 된다면 삼천 이상 열릴 수 있다라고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대 이천구백이 되진 않겠죠?
어, 지금 보면은 <laughs> 지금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가 이백구십오예요. 이백구십오면은 열 배만 해줘도 이천구백오십이거든요. 그냥 평균 수준만 간다 하더라도 충분히 열릴 수 있는 그림이니까 한번 기대하고 바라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번에 부장님 모실 때는 이천구백이 좀 더 가까워진 지점에서 인터뷰하면 좋겠다 생각 들었습니다.
네.
오늘 만나서님은 이경민 부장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